Feels good. 0, 1, 2, 3, 4.
단호박 스프레드를 만들려고 꿀을 사야 했단 말이죠.
꿀 존나 커.
근데 롯데슈퍼에서 1kg 두 개를 13,000원인가 18,000원인가에 파는 거야.
이거?
아니, 그것보다 작은 거 두 개 묶음을. 그래서 아, 쿠팡으로 시켜야겠다. 근데 비슷한 가격대인데 이걸 파는 거야. 그래서 이거 사면 되겠지 하고 시켰는데 내가 아침에 단호박 스프레드를 하려고 이제 아침에 온 로켓 배송을 막 이렇게 뜯는데 개 큰 병이 하나 있는 거야. 근데 이거였어.
<laughs> 졸라 커.
나는 이 크기인지 몰랐어.
그런 거, 익숙해지면은 그때 비싼 거 한번 해봐도 되는 거라. 이쪽 여행보다 비싼 거 해봤자, 실망하기 마련이야.
어떻게 먹는 거야? 이게 맞나?
입이 너무 많다. 이게 맞겠지?
덕분에 잠이 싹 깨고 좋습니다.
기시합니다. <laughs> 아, 진짜.
이제 인형 뽑기는 있는 걸로. 어, 좋아. 너 32번 아니었냐? 어, 32번 아니야? 32번이면 안쪽이야.
날이 좋아요.
내가 일본어를 못하는 것만 빼고. 괜찮다. 여기는 오사카니. 고난 다 끝나니까 영상 보고.
고난을 영상으로 남기기엔
10번 출구 근데 아까 여기 아니야 우리?
한국 같다.
Hi.
나 미미치도. 나 여기 맞지?
아.
아!
누구야?
어차피 여기서 터는 거.
주댕치일 듯.
야. 돌았냐?
아니, 색깔부터가 그거였어.
아, 구라라고 해라.
아, 가본다고.
아, 미미치 달라고.
가본다고.
오! 일단 제 알이다.
헐!
오!
미친!
오! 좋아요. 아, 이게 동전이니까 완전 무릎 싶네? 찜 되면 나올 때였어. 색깔 다르다. 아! 쟤 같아.
뭐?
도둑 새끼. 보이지도 않아. 도둑 같아. 도둑이야. 도둑이야.
지금 죄송한데 미미치 빼고 다 나왔거든요? 나 미미치가 제일 급한데? 아, 근데 사실 이거 나와도 얘는 마음 없거든. 아, 실화임? 다 죽을 거예요. 죽일 거다. 미미치. 제발 한 번에. 안 나왔으면 좋겠다고 하는 거 없다? 뭐야?
뭐야? 얘가 뭐야?
낸 거 같은데? 엉덩이가.
아, 맞네.
나 이거 줘.
니트.
아,
봤어, 엉덩이?
실화냐? 얘랑 얘가 제일 귀엽다. 이렇게.
근데 얘는 뭐 나와도 괜찮다.
어?
오, 미씨야?
삼색양. 어, 얘다, 얘다, 얘다.
오!
오. 콜북에 달아야지.
귀여운데? 헐, 완전 귀여워.
커요.
오, 누구야? 어, 똑같은 거 아니야? 얘다, 얘다.
어, 그러네. 고양. 맞죠? <laughs>
이게 맞는 거죠?
다 내려온 거지? 아, 이게 양념이구나.
응.
이거밖에 안 가?
나 언니 믿어.
아, 저기 안 되겠다.
나 언니 믿는다.
근데 표정이 무슨 표정인지 모르겠다.
그냥 뭐라도 뽑아줬으면 좋겠어, 이제. 가자! <laughs> 저기요, 저기요! 이거 뭐야? 뭔 이끼를.
이게 뭐야?
1,000원입니다.
아니 저기요. 아니 이끼만 안 뽑으면 된다 그랬잖아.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아, 침 나왔어. 개웃겨가지고.
아, 심지어 4개나 뽑았어.
두 번만 더 해보자. 사실 우리가 오늘보다 내일 돈을 더 쓸 것 같진 않은 것 같아.
맞아.
오늘 진짜 제일 많이 쓴 것 같아.
돈 쓰는 날은 오늘이 끝이야. 아, 또 이끼.
이끼도 못 뽑았어!
아, 저 이끼 뭐 어쩔 건데. <laughs> 뽑아줘, 뽑아줘.
이거 뽑으면 마미 집값 하는 건데. 아, 까비. 아, 이끼 뽑았어, 또.
저 이끼 5개로 받을게요. <laughs> 아, 미치겠다. 이끼 5개. 마미치랑 교환한 이끼 5개.
200원 더 있어. 이것만 다 쓰자. 어떻게든 뽑고 말겠다는 의지. 까비.
야, 이래서 도박을 시작도 하지 말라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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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뭐지, 근데?
걸렸다.
<laughs> 근데 뭐지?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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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귀여워. 성공.
이건
오케이. 그래도 삥땅 사기는 안 친다. 잡고 놓고 이런 거 안 하네.
아, 저거 뽑고 싶었는데.
아.
아, 이기 당첨.
아. <laughs> 잠깐만, 100원 더 있나?
이기 축하드립니다.
100원 더 있나? 아, 없어. 언니만 산 이슈야.
저만 샀어요.
저기요.
빨리 내놔라. 나 그거 사러 왔다고.
아이타이어 하야크. 아이타이어. 이거? 아, 없는데?
이걸 내가 경락을 할 수 있을까?
악플 달아, 악플. 아니, 근데 애초에 좀 못생기게 태어났어.
아, 뭔가 좀.
다들 <laughs> 여기저기 워홀 가세요. 나 좀 편하게. 뭐야?
뭐야?
나왔어? 아, 오리다.
이거.
귀여운데?
나왔던 것만 나오소서.
다르다.
빨간색?
빨간색.
아, 곰. 왜 내가 원하는 건 곰. 야, 근데 이거 200원밖에 안 한대.
우유도 귀엽다.
제발.
초록색? 만두? 만두야?
만두, 만두.
오.
오.
근데 이거 다 귀엽다. 뭐 나와도 괜찮은데?
응.
돌리시고.
만두 아니야? 만두인가?
만두 같아.
만두 같은데?
만두 같아.
그치?
이트.
나쁘지 않아. 저거 두 개 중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아, 이거 너무 두 개가 귀여운데?
그니까. 똑같은 거 아니야? 어, 이거 링고아메다. 그치? 이거 사과. 한 번 더 한다.
이거 두 개.
고! 뭐야?
어, 이거다.
귤?
응.
링고아메 아닌 게 어디야?
미씨 만나기 전에 지금 이게 뭐 하고 있는 거야? 가차만 존나 돌리네.
아! 귤이야? 귤이야?
이럴 수가 있는 거야?
네.
또 이거잖아.
이미 드린 연락처가 없습니다. 어떤 분의 연락처 정보를 찾고 계신가요?
쟤 왜 저래? 나올 때 됐다. 오! 이거다. 이거?
이건 사기야.
뭘까? 초록색, 주황색인데 이거다.
근데 뭔가 둘 중에 하나야. 어.
이거.
아.
예! 어, 여기도 있다.
아.
엥? 아, 걔다. 쟤다.
뭐야?
저기 폭탄같이 생긴 애.
실화냐? 아, 왜 이래?
쟤 이름이 뭐지? 나 얘 이름도 몰라.
와, 심지어 못생겼어. 파란색? 손 떨려, 막.
아.
너무 하얀색이면 사실 봐줄만 했거든?
근데 언니 얘도 귀엽다.
에바야.
쟤 귀여운데?
내가 쓰레기를 샀네.
아, 나 이거 이렇게 다시 접는 법 모르는데. 걔를 출발하라고.
아직 근데 심장 박동수는 안 떴네.
봤어? 출발하라고 왔어. 5시에 맞춰놓고.
죽진 않겠지.
그치? 근데 아무 말도 못하겠지? 손이 달달 떨려. 아, 너무 웃겨. 우리 밖에 일단 나가서.
제가 이거 받으려고 오사카를 왔어요.
아니. 내 말. 왜? 일단 사랑을 전하는 게 우선이야.
이러고 있어.
어제는 관광 제대로 하지도 않아놓고 위시 보고 마음이 편해지니까 어 괜찮은데?
맞아.
이러고 이거는 도대체 왜 먹지 않은 거지?
근데 환승 게이트라 그랬는데 우리가 탈출해서 그런가? 들떠 있는 상태.
아,
먹을게요. 음. 친절하다고 줬어.
일본 과자 얻었어.
근데 우리 때문에 따로 챙겨놓으신 건가 봐.
헐, 대박.
어, 따로 챙겨놓으셨나 봐.
아싸, 까까다, 과자다.
친절이 세상을 구한다. 당신은 왜 오시온만 보는가?
내가 왜 유우시를 안 보고 자꾸 오시온만 보는가? 아, 고찰.
에 대한 고찰.
약간 그 카메라 빨 받는 애가 있고 똑같이 생긴 애가 있잖아.
응.
우시는 똑같이 생겼어. 시온이 사실 약간 조금 실물이 훨씬 낫잖아. 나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끼거든?
어, 저 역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시온이가 약간 실물이 훨씬 낫다고? 2D 영상으로 볼 때랑 3D로 볼 때랑 좀 느낌이 달라.
응. 맞아, 맞아.
유우시는 똑같아. 그냥 내가 느끼기에. 그래가지고 그때 그 전구투 하면서 약간 다 채운 느낌인 거 알아?
응.
평생 볼 거를 그걸로 되게 다 채워가지고 자꾸 내가 시온이만 보고 있는 거야.
음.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왜 나는 자꾸 유우시를 안 보지?
오션만 보는가?
왜 자꾸 오시온만 보지? 하는?
시온이랑 대영이가 실물이 나아. 대영이도 약간 사진 잘 안 봤어.
대영이는 네가 오늘 어그로 끌어가지고 내가 못 봤고요. <laughs> 나 사쿠야를 오래 봐가지고 아 사쿠야 앞에서 뭐라고 하지? <laughs> 그런 고민이 들 정도로 내가 걔 앞에 있었어.
나 진짜 사쿠 1초 컷이었어. 안녕하세요! 이러고 지나가 버렸어. 유의식까지는 정신없이 지나갔다. 마지막이니까.
新今宮、新今宮です。新今宮の次は天下茶屋に停まります。
調節されますので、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Dear passengers, the cabin temperature will stabilize shortly after takeoff. Thank you for your understanding.